안녕하십니까, 대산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금은시황 여러분들하고 좀 보겠습니다. 위기시 전략 공덕을 쌓고 저축을 하고 실물 금은을 모으고 기술적 공부를 하고 건강을 챙깁니다. 한부모 가정 아이들 후원 캠페인 주민센터 문의하시면 되고요. 많은 분들이 실천하고 계십니다. 다른 쪽에 후원이나 봉사하시는 분들은 제 채널 영상 댓글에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처음 오신 분들은 재생 목록 처음 방문 가셔서 공부하시고 공부는 캔들부터 마스터 하십니다. 에, 지금 환율 변화가 이제 변동이 좀 세게 나올 것 같고요. 에, 금리는 에, 장기물을 통해서 지금 침체 여부를 꼭 확인하셔야 될 것 같고, 에, 지수는 지금 네, 일단 횡보 중입니다. 자, 하나씩 보시겠습니다. 어, 다음 금융뉴스의 국제경제 보시면 어, WTI 요거 잘 보셔야 되고요. 음, 경기 침체 걱정에 유가 상승세도 지금 주춤하고 있습니다. 어, 추세는 깨진 것 같진 않고요, 아직. 음, 야, 고용 물가 안정 어렵다. 미국 경제가 안개 속이다. 잘 좀 보시고, 예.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자, 아직 바닥 아니야. 비트코인 이만 달러 왔다 갔다. 그래서 이더리움과 비트코인이 바닥을 칠 때 아마 먼저 바닥을 칠 겁니다. 그리고 나서 주식이 또 뒤를 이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부동산 가겠죠. 예, 잘 좀 판단하시고. 자, 노르웨이가 또 많이 올렸네요. 네, 그래서 지금은 예, 전 세계가 이제 고금리 시대에 접어들었습니다. 잘 좀 보시고. 자, 해외 증시 보시면 어, 독일이 좀 문제가 있나 보네요. 그죠? 예. 예, 그 다음에 자, 배당주 이런 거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은 그냥 편안하게 쉬십시오. 음, 그게 제일 좋고요. 자, 중요한 내용이 하나 나왔습니다. 자, 미국 기업 실적. 예, 이제 조만간 실적 시즌이 돌아옵니다. 자, 그러면 네, 실적의 발표에 따라서 완전히 시장이 예, 골로 가는 그런 상황이 이제 전개가 될 수도 있다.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예, 지금 일단 침체도 중요하지만 지금 실적이 어떻게 나오느냐가 지금 목전에 있는 큰 변동성이 나올 것 같다. 이렇게 여러분이 판단하시고 잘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자, 영국이 큰일 났죠. 그죠? 예. 그 다음에 파월, 예, 항상 얘기하죠. 그래서 아마 칠월달 금리 인상은 아마 서프라이즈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예, 일 퍼센트, 예, 백 비피 갈 수도 있다는 것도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예, 그렇게 좀 보시고요. 지금은 조금은 몸을 많이 사려야 될 때가 아닌가. 예, 그 다음에 지금 유럽 쪽 상황을 보면, 네, 다 십 퍼센트네요. 음, 자, 닥스 일 퍼센트, 예, 다른 것들은 조금 약보합적인 거 있는데 독일이 좀 많이 빠지네요. 네, 좀 음, 상황들 잘 보셔야 될 것 같고. 자, 이더리움입니다. 자, 이더리움은 제가 말씀을 드렸던 대로 딱 하나만 보시면 돼요. 알에스아이가 빠지냐 안 빠지냐. 예, 빠져야만 되고, 왜? 유동성으로 올라갔고 지금 유동성 축소로 인한, 네, 그걸로 하락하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여기 들어갈 것이다. 그 다음에 이제 주식시장 보면 되죠. 그래서, 어, 일단 유동성 축소가 먼저 일어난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거를 꼭 참고하시면서 요거 하나 정도는 꼭 챙겨 보시라. 자, 호주 달러 월봉이고요. 자, 이게 왜 심각하냐면, 어, 이천팔 년, 네, 그 다음에 이천십일 년 여기서 한번 크래쉬가 났죠. 이천십일 년부터 해서 지금까지 계속 빠지고 있었습니다. 예, 잠깐 반등이 들어왔고요. 현재도 상황이 안 좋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호주 달러가 여기 이 저점, 팬데믹 저점까지 붕괴된다면, 어, 전 세계 금융위기는, 어, 따놓은 당상이다. 그래서 상당히 주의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지금도 보면, 네, 여기 이제 저점을 이탈할, 어, 상황이 좀 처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엠 보시면, 네, 지금 땅굴 파고 있죠. 자, 이머징 시장도 그만큼 안 좋다는 얘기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코스피도 보시면, 네, 완전 내리꽂고 있죠. 그래서 코스피가 폭락하는 건 전혀 이상한 게 아니다. 왜? 호주 달러 내려가는 거, 이머징 내려가는 거, 이런 걸 봤을 때 전체적으로, 어, 하락 추세가 지금 세게 나오는 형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왜 우리나라만 떠, 떨어질까? 이렇게, 예, 어, 깨우뚱 하실 필요가 없이 전 세계 지금, 네, 달러만 빼고 다 이런 상황이다. 미국만 빼고. 그래서 증시도 접근을, 어, 상당히 지금 잘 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 네. 자, 그 다음에 달러, 달러 월봉이고요. 지금, 어, 제가 볼 때는 여기 하나, 둘, 자, 여기에 지금 돌파를 목전에 두고 있고, 한 백십까지는 열어 놓으셔야 된다. 일단 일 차 목표가. 왜냐하면, 에, 연준에서 계속 금리 인상과 큐티를 진행되기 때문에 달러는 다 미국으로 들어가게 돼 있어요. 네, 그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예, 달러가 우리 것도 아니고, 음, 그래서 우리는 거기에 맞게, 예, 대응을 해야 된다. 그래서 현재, 자, 이번 달 어떻게 끝날지 모르지만 상당히 강한 거죠. 네, 지금, 음.
그래서 이천십사 년 이후에 계속해서 지금 박스를 그리다가, 이게 무서운 게 왜 무섭냐? 이 박스를 돌파하게 되면 이거 엄청난 거거든요. 에너지가. 예. 그래서 저는 백십 얘기하지만 <clears throat> 여기 백이십까지도 보시고요. 여기 백삼십까지도 보셔야 됩니다. 예. 그러면 전 세계의 환율은 어떻게 될까요? 완전히 지옥을 헤매겠죠. 예, 엄청난 지옥을 헤매는 겁니다. 그래서 연준이 그걸 노리고 지금, 어, 수작을 부리는 건지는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유로 월봉입니다. 자, 얘도 지금 상당히 심각하죠. 예. 만약에 달러가 그렇게 강력하게 간다면 얘는 여기 이천 년대 여기 저점까지도 갈 수 있습니다. 진짜 조심해야 된다. 그럼 유로발 금융위기는 당연히 터지는 거고요. 네. 그래서 지금은 아주 절체절명의 순간에 와 있고, 지금 얘도 다시 또 윗그림자, 윗꼬리 달면서 내려오고 있죠. 상당히 심각한 상황이라는 것만 잘 판단하시고, 지금 환율 쪽에 큰 변화 예상되고 있고요. 자, 여기 달러 위안, 네, 짱깨들도 보면, 자, 지금 한 몇 주 정도 지금 잘 이렇게 있는데 다시 폭등할 것 같습니다. 조정을 아주 너무 예쁘게 잘 해놨어요. 그래서 얘가 최소한 얼마까지 가야 된다? 칠 위안 넘게 가 있어야 된다. 네, 이렇게 여러분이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얘가 또 올라가면 또 살벌하지요. 예. 그래서 지금은 환율 쪽에 조금 더 비중을 두시고 신경 좀 쓰시고요. 자, WTI 원유, 네, 현재점 백오 달러, 백사 달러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일단은 네, 패턴대로 움직이고 있고 쌍봉 형태고 내려오는 중에 있는데, 과연 이 부분, 네, 구십사 달러 여기 보시면 이 양봉 보이시죠? 네, 이게 이제 지지 구간이거든요. 왜냐? 자, 여기 지지 구간을 너무 지지를 잘했어요. 지금까지 보이시죠? 요거. 예, 그래서 여기의 저가 아니면 요 봉의, 예, 종, 아, 시가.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린 대로 여기에 보시다시피, 네, 저가, 시가 구십사 달러죠. 여기를 붕괴하면 그때는 이제 숏 포지션 구축해 볼만 합니다. 왜? 세력들이 계속해서 지금 방어를 하고 있는 모양이에요. 네. 그 다음에 아마 여기가 붕괴 정도 되면 주봉에서 아마 오십을 깰 겁니다. 그러면 이제는 패턴대로, 그 다음에 지지와 저항대로 해서 내려갈 가능성이 높다. 그럼 당연히 물가는 이제 줄을 거고요. 그래서 아마 유가는 급하게 안 뺄 것 같아요. 네. 경기 침체라고 하지만 지금 구리만 겁나게 지금 빠지고 있죠. 네. 그거를 염두에 두시고 여러분들이 시장을 보시라. 자, 몇 달러? 구십사 달러입니다. 구십사 달러. 예. 고기를 확실하게 강력한 큰 음봉과 대량 거래로 붕괴시킨다면 하방으로, 예, 주봉에서 그런 현상이 생긴다면 하방으로의 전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자, 그 다음에 비트코인이죠. 만 달, 이만 달러 왔다 갔다 하고 있죠. 지금 여기서. 그래서 얘가 내려오는지 여부 잘 좀 체크해 보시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만약에 이만 달러를 붕괴하고 제가 얘기하는 만 사천, 만 오천까지도 붕괴한다면, 예, 그때는 골로 가야죠. 그래서 얘도 알에스아이 값 잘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 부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자, 실질금리, 예, 나타내는 건데 다시 영 점 육조에서 영 점 칠까지 올라오고 있죠. 네. 그래서 이런 상황이, 예, nasdaq이 불리하다. 예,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던 대로, 자, 어떤 현상이 일어났죠? nasdaq 폭락, nasdaq 반등, nasdaq 폭락, 그 다음에 또 살짝 일부 조정, 그 다음에 지금 또 폭락 중. 예, 좀 실질금리대로 움직이고 있어요. 음, 왜냐? 그만큼 이런 플러스 영역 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결국엔 어떻게 된다고요? 예, 내려가게 돼 있어요. 왜? 돈을 차입을 할 수가 없어요. 비싸서. 예, 아시겠죠? 그 전에 마이너스 있을 때는 얼마나 좋았어요. 돈 빌리기도 좋았고, 자, 이런 상황들 꼭 알아두시고요. 네. 그 다음에, 자, 오 년물 기준 기대 인플레이션 이 점 칠사. 그래도 아직 높죠? 이 퍼센트 넘는 거고요. 그래서 앞으로 이게 이 퍼센트까지 내려와야 돼요. 그 이 퍼센트가 어디냐? 제가 한번 그어 볼게요. 여기입니다. 여기. 이거예요. 여기까지 와야지만 연준이 안심한다는 얘기예요. 근데 오 년물도 지금 이 점 칠인데 너 되게 높은 거죠. 네. 내려올 생각도 잘 안 하고 있고 조금 조정은 주는데. 그래서 자, 그러면 십 년물은 어떨까? 자, 십 년물을 보시면 십 년물도 그래요. 예, 얘도 여기 이 퍼센트 그죠? 예, 아직도 상당히 멀었다. 그래서 지금 내려왔다가 막 조정 주고 그러는데 요 상황도 체크해야 된다. 기대 인플레이션이다. 예, 이렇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어, 국채 십 년물 주봉입니다. 주봉인데 재밌는 거 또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고점이 증가했죠. 그죠? 자, 고점이 낮아졌죠. 그죠? 이게 뭐죠? 네, negative divergence. 조만간 주가는 내려온다. 이런 뜻이죠. 네, 내려왔다 다시 올라갈 수도 있지만, 음. 자, 그래서 지금은, 어, 여기 고점에서 지금, 네, 이런 모양을 하고 있고, 지금 얘는 이제 삼 퍼센트 안쪽으로 들어올 모양을 하고 있죠. 요 안으로 들어오면, 네, 자, 별로라고 그랬습니다. 이게 지금 앞으로 이제 한 삼 주에서 오 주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이게 내려오는 흐름이 자꾸 생긴다라면, 자, 십 년물 경기 침체를 반영을 하는 거다. 마찬가지 삼십 년물 보세요. 삼십 년물도 이러고 있죠. 네. 그래서 지금 이런 상황이라는 거 여러분들이 체크하시면서 지금 내려오고 있습니다. 네. 지금 고점 못 넘었고 그 다음에 내려오는 그럼 하락 추세로의 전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자, 뭐죠? 예, 정책금리, 자, 잘 있죠? 예, 잘 있습니다. 예, 이 년물 살짝 내려오고 있고, 자, 오 년물도 예, 좀 내려오고 있고, 자, 십 년물 다시 보시면, 야, 이 정도, 그죠? 그래서 삼 퍼센트 안으로 들어오지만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삼십 년물, 자, 얘도 많이 내려왔죠. 예, 지금 심지어는 고점, 예, 지지도 안 하고 그냥 깨버렸네요. 여기 보이시죠? 음, 자, 그래서 자, 삼십 년물이 만약에 이렇게 된다라면 티엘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장기물 어때요? 네. 자, 이때 지금 현재 살살살 또 올라가고 있죠. 자, 요때도 왔다가 다시, 자, 지금 만약에 요때 우리가 연습으로 좀 샀으면 다시 그 가격, 그 가격대 다시 왔죠. 이때가 얼마였냐면 종가가 예, 백십사 달러인데 지금 백십삼 달러. 거의 차이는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조금 왔다 갔다 했는데, 자, 그래서 우리는 자, 주봉에서 자, 여기서 bearish engulfing, 아, bullish engulfing 상승 장악하기 시작했죠. 그러면 여기서 샀던 게, 지난주에 샀던 게 나쁘지는 않았다. 예. 그래서 우리는 어, 헤지 차원에서 요거를 접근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 그러면 지금 국채 가격이 올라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들 잘 체크하시면서 특히 여러분들 보셔야 될 게 십 년물 꼭 챙겨 잘 보시라. 자, 다시 삼 퍼센트 안으로 들어오면 경기 침체 예, 시그널 사인이 강력하게 나올 수도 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시장은, 증권 시장은 폭락으로 갈 수밖에 없다. 예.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봐야 되는 거는 예, 지금 실적과, 그죠? 기업 실적과 그 다음에 또 뭐 본다고요? 요거, 예. 국채 십 년물의 수익률을 꼭 봐야 된다. 그래서 삼 퍼센트 미만으로 내려오는지 꼭 확인하시고, 어, 여러분들이 꼭, 어, 봐야 되는, 음, 그런 상황이라는 거. 그 다음에 다우 선물 지수 지금 현재 상황을 보시면, 네, 지금 요 음봉을 극복을 못하죠. 네, 유월 십육일에 생겼던 요거 삼만 칠백십칠, 삼만 칠백 여기를 극복을 못합니다. 지금 몇 거래일자냐면 오 거래일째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요게 패턴이 있었죠. 네, 무슨 패턴? 자, 음봉, 그 다음에 자, 못 올라갔죠? 요 안에 갇혀서. 그러면 다음 어떻게 되죠? 이렇게 내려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무슨 패턴? Falling three method. 예. 왜냐? 지금 여기 엄청난 이 매도 세력들 때문에 올라가고 싶어도 무서워서 못 가요. 얘네들이. <laughs> 예.
왜? 올라가면 패버리거든. 응. 올라가면. 네. 여기다도 그랬어요. 여기 음봉이 크니까 여기도 올라가니까 어때요? 다 패버리잖아요. 못 올라가고. 그래서 저항이 생겼고 다시 내려가다가 또 여기서 또 저항이 생기고, 그래서 어떻게 돼요? 결국에는 내려올 수밖에 없는, 네, 계단식으로. 그래서 이게 뭐라고요? 네, 예, 하락 추세 때의, 예, 전형적인 모습을 지금 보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다우는 저 다우 선물은 삼만 선을 확실하게 붕괴하는 흐름이 나오면 이제는 이제 끝났다. 이렇게 여러분이, 예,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추세대가 바뀌고 있는 중이고요. 자, 에스앤피 오백입니다. 얘도 똑같죠? 이 음봉. 네, 둘, 넷, 다섯, 오 일 동안에, 예, 상승을 못했다면, 예, 상당히, 예, 야, 취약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삼천칠백칠십오. 그러면 얘는 어디? 예, 삼천육백사십을 붕괴하면, 예, 엄청난 폭락으로 전환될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뭘 기다리는지 모르겠어요. 얘가. 예, 파월의 입을 기다리는 건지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잘 좀 판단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주봉입니다. nasdaq 선물. 자, 조만간 만나죠. 예, 만나면 어떻게 된다고요? 대세 하락으로 전환이 있고요. 지금 본장에서는 데드 크로스가 났습니다. 예. 어, 가끔 가다가 이상한 저기 dog baby들이 와갖고 이십 주와 단기와 장기 이동평균의 gold와 데드를 얘기했더니 이런 엉터리가 어딨냐? 그러면 제가 한마디 하죠. 아, 안 보면 돼. 예, 이런 엄청난 신호를 얘기하는 사람이 없거든. 예, 진짜입니다. 여러분들이 이거대로 하면 나중에 수억 벌어요. 돈을. 음. 지수를 가지고 매매하다 보면 엄청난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예, 그거를 계속 얘기하는데 와갖고 한다는 얘기가 그런 엉터리가 어디 있냐. 예, 그러면 엉터리면 안 보면 된다. 예, 그렇게. 자, 이게 엉터리다. 자, 아, 이 신호는 진짜 좋은 신호다. 일 번. 오랜만에 한번 투표 한번 붙이겠습니다. 이 신호 진짜 개구라다. 이 번. 네, 도움이 하나도 안 된다. 이 번. 도움이 진짜 많이 될 것 같다. 일 번. 안 된다. 이 번. 네, 여러분이 댓글에다가, 아, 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놈은 제가 제명 처리했습니다. 확실하게 그런 아주 얌통머리 없는 얘기를 하거나 그러면 저는 확 다 지워버려요. 자, 이게 왜 중요한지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가 이십 주와 백이십 주의 데드 크로스 이후에 엄청난 폭락. 자, 얼마나 폭락했나 볼까요? 닷컴 버블 때, 예, 데드 크로스 난 이후에 몇 프로 나갔죠? 예, 칠십이 퍼센트나 내려갔습니다. 여기서. 예.
여기서 여기까지 칠십이 퍼센트예요. 예. 보셨죠? 자, 그 다음에 자, 요거 좀 보시면, 자, 여기도 여기가 데드 크로스죠? 예. 자, 요때부터 해서 여기까지 얼마일까요? 예, 이거 선물 기준입니다. 선물 기준, 네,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내려갔어요. 사십 퍼센트. 예. 그러면 자, 지금도 한번 볼까요? 아까 칠십 퍼센트 내려갔죠? 자, 여기서 만약에 데드 났다고 하고, 자, 여기서 칠십 퍼센트가 내려가면, 자, 보실래요? 얼마가 내려갈까요? 어휴, 한참 내려가네. 얼마 갈까요? 예, 삼천칠백, 사천 선까지 내려가는 거예요. 자, 닷컴 버블급. 자, 그 다음에 또, 자, 여기서, 자, 자, 사십 퍼센트급이면, 예, 어디죠? 여기 팬데믹 상황까지. 예, 얼마? 예, 칠천 선. 네. 그래서 데드 크로스가 상당히 중요한 거예요. 근데 이게 뭐라고요? 엉터리라고요? 어, 그러면 안 보면 되지. 음. 그래서 어떻게 한다? 어, 골로 가면 되지. 예. 아시겠죠? 그렇게 판단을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nasdaq 이제 파동 쪽으로 보면 일단은 지금 현재 상황을 보시면, 예, 마찬가지입니다. 짱대 음봉 이후에 오 일, 오 거래일 이렇게 있고요. 예, 지금 현재에서 자, 요거 보시죠. 예. 그래서 어, 조금 며칠 있다가 한 이, 삼 일 있다가 변, 변곡이 크게 올 것 같아요. 위로 가던, 네, 위로 가려니까 여기 저항이 있고요. 자, 아래는 없죠. 일단, 네, 아래로 가던, 예, 변화가 생길 것이다. 음, 여기서 왔다 갔다 하면서, 예. 그래서 지금은, 어, 상당한 이 저항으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고, 여기 특히 갭, 요거 갭 보이시죠? 갭, 네, 요 갭, 음, 요 갭이 상당히 지금 작용을 하는 것 같다. 그만큼 이때 심리가 너무 안 좋았어요. 네. 근데 지금 파월 의장이 나와서 뭐라고 그랬죠? 예, 경기 침체는, 어, 어쩔 수 없다, 이렇게 예상이 된 거고, 지금 제가 볼 땐 파동상으로 일 파, 이 파, 현재 삼 파가 진행 중인 걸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nasdaq 선물도 그렇고 nasdaq도 그렇고 한 지금 예상은 칠천 선과, 자, 요 마디도 알아두세요. 아까 사천 선이 있었습니다. 예, 자, 이 정도 급으로 간다는 것만 여러분들이 꼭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제가 다시 한번, 어, 당부의 말씀은, 한 가지 원칙이 생기면, 네, 한 가지 원칙이 생기면, 어, 이거를 끝까지 고수하시면서, 어, 바꾸지 마시고 이걸 가지고 아주 단순하게 매매하시는 방향으로 하시는 게, 예, 진짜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 가지 이제 지표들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그 중에 마음에 드시는 거 골라서 한 가지만 갖고 하면 돈 많이 땁니다. 예, 돈 많이 벌 수 있고요. 예, 그래서 뭐 나름 공부가 되신 분들은 벌써 이 부분에서 벌써 숏 포지션이 구축이 돼서 벌써 들어가 있죠. 예.
그죠? 음. 근데 이제 지금 또 질문이 뭐를 또 질문하시냐면 이걸 질문하세요. 아, 지금 들어가도 돼요? 뭐 사도 돼요? 예, 그거는 여러분들이 스스로 판단하셔서 하세요. 제가 여기서 사세요, 파세요, 이거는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죠? 예. 제 재산도 아니고 제 돈도 아니고, 그죠? 여러분의 돈입니다. 그런데 어, 어떤 사인이 딱 나가면, 아, 이게 진짜 중요한 거였구나. 저도 강조하지만, 예, 지금도 제가 사인이 나간 거예요. 삼 파 진행 중입니다. 어이구, 삼 파면 어이구 오 파까지 있네. 아직 멀었네. 이렇게 생각하셔야 되는 겁니다. 예, 이 삼 파라는 이 사인이 어마무지한 사인이거든요. 네, 이쪽 업계에서는. 아시겠죠? 예, 그래서 일단 일 차적으로 구천까지는 어, 보셔야 된다. 그 다음에 반등이 들어왔다가 그 다음에 다시 이제는 킬러 C가 작동되는 그런 상황까지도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셔야 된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gold 금은비입니다. 예, 그래서 A파, B파 됐고 지금 다시 플러스 쪽으로 돌아서고 있는데, 자, 금은비 같은 경우는 지금 사십까지 일단 보고 있거든요. 네, 잘 좀 보시고. 자, 금값 안 떨어지고 있어요. 천팔백 달러에서 계속 유지하고 있고, 어, 지금 달러가 올라간 만큼, 네, 얘가 조금 떨어졌는데 금은 큰 변동이 없는 거예요. 여기서 보시면 천칠백 달러와 이천 달러 사이에서 지금 박스권에 있는 겁니다. 물론 패턴상으로 쌍봉이지만, 네, 지금 매도가 나올 때, 자, 매수가 나올 때 거래량이 증가하고 매도가 나올 때 거래량이 감소하는 거 보이시죠? 이거는 상승 쪽에서 항상 이런 게 나옵니다. 아시겠죠? 상승 쪽, 상승할 때. 그리고 현재 얘는 파동상으로 삼 파가 진행 중에 있는 거예요. 예, 횡보를 좀 오래 길게 해서 그렇지. 예, 별로 변동이 없고 그러니까 재미가 없으니까 별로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아까 장마감 시황에서 제가 짐 로저스, 어, 할아버지 말씀을 제가 전해드렸죠. 앞으로 엄청난 크래쉬가 나오는데, 폭락이 나오는데 대비할 거는 은밖에 없다. 예, 그래서 우리는 보험 차원에서 조금씩 모아간다. 은밖에 없다. 은. 그래서 지금 되게 낮은 거예요. 이십일 달러면 실물이. 그죠? 음, 엄청나게 싼 거고, 이게 조만간 제가 계산한 거로는 백 불을 넘어갈 걸로 예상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특이할 만한 사실은 얘가 삼 파에서 엄청난 거래량이 들어와서 이렇게 와 있다는 거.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 세력들이. 음. 자, 조만간 어떤 계기만 생기면 얘는 위로 튄다. 이렇게 판단하시고요. 그래서 우리는 자, 금, 네, 보험 차원에서 조금씩 모아 가시고요. 어, 실제로 앞으로, 어, 대변혁의 시기에서 우리를, 어, 구명해 줄 금이다. 자, 여러분이 이티에프든 금예금 통장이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제가 추천하는 거는 실물 금은을 소량씩 모아서 가지고 계시면 너무너무 행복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저는 금은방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은 잘, 어, 체크하시고 잘 판단하시고 잘 보시기 바랍니다. 네. 자, 그래서 오늘은 자, 국채 지금 nasdaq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게 여러분이 보셔야 될 게 국채입니다. 국채. 예, 국채. 이거 국채 십 년물. 얘가 방향에 따라서 전 세계 시장이 막 요동을 쳐요. 어, 그래서 요것들을 여러분들이 꼭 모니터 하시면서 잘 보시고요. 그 다음에 뭐 비트코인이나 뭐 유가나 이런 것들도 짬짬이 좀 챙-, 챙기시고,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린 대로 저 코인 시장이 먼저 붕괴가 될 거고요. 지금 붕괴됐고요. 그 다음에 지금 주식 시장이 지금 자, 예, 두 번째 주자로 가고, 그 다음에 이제 부동산입니다. 그런데 부동산이 확실히 바닥 찍을 때까지는 한 오 년에서 삼 년 걸리기 때문에 먼저, 먼저, 예, 이렇게 돼서 이렇게, 예, 진행하는 코주부, 예, 꼭 여러분들이 기억을 잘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아까 제가 질문에 대한, 네, 어, 일 번이냐 이 번, 네, 하나도 도움이 안 된다는 놈들이 간혹가다 한 놈씩 나와갖고요, 어, 분탕질을 치는데 오늘도 어김없이 한 놈이 와갖고, 예, 그거 엉터리다 이러고 갔습니다. 여러분의 의견을 미-, 어, 묻겠습니다. 자, 어, 주봉에서 이십 주선과 백이십 주선의 시그널이 도움이 된다 일 번, 도움이 하나도 안 된다 이 번, 엉터리다 이 번. 네. 자, 여러분들의, 예, 댓글을 기다리겠습니다. 자, 편안한 저녁 되시고요. 앞으로 요 체크 진짜 잘 하셔야 됩니다. 예, 공부하시고 투자는 각자 알아서 책임지고 하고요. 제 영상은 참고만 하시고 좋아요, 구독, 구독, 알람, 광고 시청 꼭 좀 부탁드립니다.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건강하십시오.